멀티는 해봤습니다. 디엘씨를 아직 안 샀지만 디엘씨 산 지인분들이랑 같이 디엘씨 캐릭터를 조금 해봤죠. 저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나? 이리 와봐. 조금 내려와봐. 아! 어, 힘들어. 냠냠. 갑시다. <gasps> 어머머머. 안녕하세요. 못 올라가나? 헌터길 하나도 몰라요. 어, 저기 또 뭐 있어? 헉, 어머. 쟤네 엄마 무서운데. 아, 아니요! 아니, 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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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, 잠깐만요! 예. <laughs> 시작하자마자 <laughs> 빠른 사망. 이거 엔딩 볼 수 있을까? 헌터는 뭐 아무것도 안 알려줘가지고 어디로 가야 할지, 내가 뭘 하러 가는 건지 그걸 안 알려줬어. 어머, 그 정모 있어? 자, 지나갑시다. 지나갑시다. 아, 나 벌레 먹고 싶어. 어머. 아, 이거 못 먹어? 어, 살아있는 거 못 먹지? 아, 이거 못 올라가니? 아유, 참. 치사하다. 아니, 헌터면, 어? 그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아우, 치사해. 다 막혔어. 이것도 못 올라가. 네가 그러고도 헌터야? 어, 집이다. 몇 번 안에 가야 될 거 있지 않았나? 그러면 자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쟤 뭐해? 아유, 못 가요? 못 가! 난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. 어, 원상복귀 됐어. 어머. 아, 버려. 하이! 근데 뭐 길 모르면 그냥 아무 데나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오, 오, 너 꽤 길게 가는구나. 무서워. 무서워. 근데 내가 아까 저기서 나왔던 거 아님?
저쪽에서 나와서 아래로 떨어져가지고 지금 오른쪽에 가서 올라왔잖아. 근데 다시 이쪽으로 왔어. 왜? 아니, 없어요. 어씨, 목 되게 기네. 아, 잠시만 기다려주시겠어요? 좀 위로 갔어야 한 건가? 아무것도 없네? 큰일 났다. 이 길이 아닌가 봐. 아무것도 없어. 하야! 어? 왜 고개를 돌리고 그래? 어? 왜 창 어디 갔어? 어, 이상한 데다 던졌다. 아, 그래도 잡았다. <laughs> 우와, 창이다. <laughs> 아무튼 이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? 어떡해? 관심 집중. 엄청난 관심. 나의 솔로 콘서트. 진행할 수 있겠지? 너는 할 수 있지? 너는 헌터니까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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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됐다 됐다. 이번 판은 엔딩 보는 거 말고 길을 알아내는 것을 목표로 하겠습니다. 뭔가 사람들 하는 거 보면은 분명히 오른쪽으로 갔던 것 같은데 나는 왜 왼쪽으로 가고 있지? 가자, 가자, 가자. 아! 에바. 아, 아, 오, 아. 어떡하지? 어머머머. 아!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. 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지 모르겠지만, 어? 자신감만은 충만했는데. 벌레다. 어? 어? 너 왜 나 농락해? 안녕? 아니, 딴 사람, 잠깐만. 딴 사람 하는 거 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, 이렇게 해가지고, 이렇게, 아, 이렇게 해가지고, 이렇게 해가지고, 이렇게. 안 되잖아. 달리다가 백덤블링 구르기! 달리다가 백덤블링 구르기!
달리다가 백더블링 구름! 달리다가 백더블링. 안 되네, 너는. 와! 허, 해냈어! 내가 해냈어. 근데 이걸 어떻게 할 때마다 해? 어? 이걸 어떻게, 어머. 저리 가. 어머. 미안. 어, 어, 님 너무 빨라요. 빨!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내 창 어디 갔어? 저거 죽은 거야? 어, 죽었어. 아무튼 이김. 여기까지 오는 길이 이렇게 힘들고 오래 걸려도 되는 건가요? 나 이제 어디로 갈까? 그냥 올라가나? 올라가. 어, 혹시 여긴가? 안녕! 미안, 시비 걸었어. 넌 만만해 보였어. 헤이, 헤이. 벌써요? 좀 더 빨리 올라갈 수 있나? 다른 지역 벌써 왔어요. 나 처음에 여기까지 온 거. 보자자. 만만해 보인다면서 잡은 게 지네 두 마리. 근데 이쪽 길이 맞긴 한가요? 이게 거꾸로 가서 문한테 가는 거였나? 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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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 안 돼! 어, 음, 어, 다행. 넌 할 수 있어. 옳지. 할 수 있지? 오, 오, 짜릿해. 어, 너무 무서워. 어. <gasps> 깜짝이야. 어머머머. 뭐야. 오지 마세요. 아니, 위로 올라가게 해줘.
저리 가! 어, 살았다. 하이! 나 차 없어, 오지마. 아, 여기가 아닌가? 저건가? 저 말고 지네를 드세요. 아. <laughs> 저 잃어버렸어요. 난 죽택해야 되네. 아니야, 길이라도 찾아보고 죽자. 난 죽택하더라도 길은 알아야지. 할 수 있어. 점프! 핫! 어, 점프 잘한다. 핫! 수 있지? 핫! 오케이. 점프를 잘하는구나. 벌써 비가 반밖에 안 남았다고? 어, 잠깐, 냠냠. 어, 슉. 어머, 잘못 던졌어. 야, 야, 어, 어머, 나 자꾸 어디로 던지는 거야? 내 창, 내 창, 내 창 어디 갔어? 여기 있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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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조금. <laughs> 어떻게 안 죽었지, 나? 아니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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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창을 주워야지. 도마뱀을 주우면 어떡해. 나! 창 주우라고, 창! 왜 화나, 화난 것 같은데. 창 줘, 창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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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! 깜짝이야. 어, 됐다. 왜 돌멩이가 있겠지? 어머, 고개 왜 안 돌려? 그렇게 화났어? 어? 입속에 박은 듯함. 이거 먹을 수 있지? 와, 대박 배부르다. 아, 얜 또 왜 여기 있어?
어머, 잘못 던졌어. <laughs> 돌려줄래? 너 말고. 아니, 놔. 내 창 어디 갔어? 너 말고. 아, 놔! 왜 자꾸 도마뱀을 잡는 거야? 창만 쏙 뽑아야지. 어허이. 비켜주세요. 비켜주세요. 이쪽 길이 맞아? 어이야! 어? 저 위로 가야 되는구나. 저 중앙은 뭔데 그러면? 아, 비 온다. 뭐야, 다 아니야? 대충 위로 가는 것 같아 보이는 쪽으로 가봐야지. 제발 길만이라도 알아내게. 어? 막혔어. 말도 안 돼. 그거 아까 오른, 오른쪽 거였는가? 여긴가? 제일 막힌 길 같아 보였는데. 어머. 어머. 아, 여긴가 봐. 아이고. 괜찮아. 어차피 얘 잃어버렸었으니까. 함께 가자. 이번엔 같이 가야지. 챕터 한 번 조정할 때마다 길 한 번 찾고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건가? 우, 무서워. 우. 위로 가자. 호이. 아, 벌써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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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오지 마세요. 여기 안 보여줘? 여기 없어? 아이씨, 여기 또 아니야? 옆에 커다란 지네가 있는데. 안 돼! 나 또 잃어버렸어, 초록색! 씨. 너 때문이잖아! 어쩔 거야. 창내나! 씨. 창내나. 야, 일로 와봐. 어? 너 어떡할 거야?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다시 왔는데. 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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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쩌라고! 어머. 야, 둘이 싸워라. <laughs> 나 갈게. 어때? 좋은 생각이지 않니? 오, 왜 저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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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어, 미안. 어, 미안. 미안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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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내지 마. 너 얼굴에 창 꽂혀 있어. 야, 너네 둘이 안 싸우니? 너 아파서 못 가?
오효! <laughs> 나 너무 무서워. <laughs> 호이! 호이! 어머, 창! 이상한 데로 던져버렸어. 어머, 어머, 어머. 아. 어! 야. 어머. 선체로 죽었어. 어떻게 저기 걸려있는 거지? 아, 나 급할 때마다 자꾸 이거 연속으로 던져버려가지고 얘를 자꾸 던지는데? 신경파래를 무슨 돌멩이 마냥 던져버려 자꾸. 호이야, 호이야. 호이. 아, 여기서도 갈 수 있구나. 야, 그래도 여기까지는 그래도, 응? 빨리 오는데? 호이. 호이. 아, 이 위였지? 왜 힘들게 나 또 계속 왼쪽으로 가려고 한 거야? 길치들은 이 게임하기 너무 힘들다니까? 호이! 호이! 아, 비켜줄래? 아, 나 너네 싫어. 제발 비켜줘. 나 쳐다보는 것도 싫어. 무서워. 죽을 것 같아. 어, 가요. 호레이, 호레이, 호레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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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죄송합니다. 아까 그래도 길 알았지? 근데 밥 먹으려면 그래도 한 마리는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나 한 마리면 되는데. 아! 맞을 줄 알았는데. 그래, 둘 중 하나는 죽어라. 야호! 둘 중 하나만 죽어줘, 제발. 호요! 아! 너 아파? 내가 혹시 때렸니? 그럼 조금만 더 아파줘라. 이것도 먹을 수 있지? 어, 되게 조금 먹네. 내려놔. 먹어.
어, good. 어, 엄청 쿨하게 버린다. 아, 싫어. 이거 먹어. 버려. 창 줘. 어머, 나 이거 버렸어, 이것도. 가자. 금방금방 오니? 아, 나 비켜줄래? 어, 어, 아, 아, 나한테 오지 마. 아니, 그렇다고 내 창을 가지고 가시면. 어, 잘못 던졌어. 얘는 왜 근데 도망 안 가? 내가 만만해? 아, 아, 하에 그것도 못 가고. 어, 할 수 있어. 여기 말고 오른쪽에 집이 있었던 것 같은데. 나, 아, 아니, 나는, 어? 나는 저 오른쪽 것만 생물인 줄 알았는데. 아니, 아니, 난 걔 안 잡았는데, 어? 위에 키만 계속 누르고 있었으면 당연히, 어? 잡고 있는 것만 계속 잡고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님? 아, 진심. 아, 억울해. 억울해. 너무 억울한 죽음이었어. 진짜 놀라. 아, 맞다. 여기 아니지. 정신 차려. 아니, 여기 맞아. 어, 나 어디 갔어? 얼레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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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짜증나. 아이, 정말. 저승에 너무 자주 가는 것 같아요. 저승이 너무 가까워. 어쩌면 이승보다 더 가까울지도. 괜찮아. 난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그치? 하나, 둘. 하나, 둘.
너도 나와 함께 가자. 그리고 사실 너 혼자 가는 거임. 내가 돌을 줍고. 하이! 얼레리? 거꾸로 들고 있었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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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로 던졌어요. 잠시만요. 살았지롱, 살았지롱. 거꾸로. 화잇, 화잇, 화잇. 어머. 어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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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멩이, 돌멩이, 돌멩이 없어? 돌멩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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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멩이. 아니, 벌써? 어, 양각 곤란해요. 오잉? 비켜봐. 비켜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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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봐. 비켜봐, 비켜봐. 대기. 어, 잠깐만. 어머머머머, 어머머머머머, 어머머머머머. 돌멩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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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멩이. 아니, 밥 먹을 시간도 없고, 어? 돌멩이도 없고. 보잉. 돌멩이 주세요. 돌멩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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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멩이. 어, 여기 창 많잖아. 야호. 어머. 아니, 얘네 왜 이렇게 많아? 진짜. 하나만 제발, 하나만 먹고 가자, 제발. 왜 안 먹어? 어, 미안. 어머. 먹어. 시간이 없어요. 시간이 없어요. 비켜. 너, 음, 그래. 어? 왜, 왜 벌써, 왜 화면 어두워져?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그런 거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럴 리가 없어. 응? 기다려봐. 아직 괜찮잖아, 우리. 어? 너 다 왔지? 다 온 거지? 이제 집이지? 아유, 아유, 좋아. 아, 좋다. 아, 너무 좋아. 아, 시간 딱 맞췄네. 음, 나 네 마리나 잡았어.